Hello everyone, it's a pleasure to meet you, all of you here.
뭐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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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떡하냐 어떡하냐 저 어머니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3번 영어퀸 며느리 레이나입니다. 저는 매일 아침 6시 KBS 라디오 굿모닝 팝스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머님들 요즘 영어는 기본이잖아요. 그리고 필수고요. 온 가족의 영어는 저한테 맡기시면 정말 100점 만점 받으실 겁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보너스 더, 여행 가실 때도 제가 여러분의 완벽한 가이드가 되어 드릴게요. 저 3번 영어퀸 며느리 기억해 주세요.
애교는 뭐 그냥 철철 넘치시는데.
다 오늘 다 괜찮은데
예.
난 셋 중에 누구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일단 외모 봤을 때는 뭐 예.
다 탐난다.
자, 이제 시어머니들 소개가 있겠습니다.
아까까지 생각했는데 저 공주들 보고 나니까 막 머리통이 새카맣게 됐다.
연습 많이 하셨잖아요.
근데 연습을 했어도 저 공주들을, 이쁜 공주들을 보니까 꼬마 새카마 잊어뿐네. 잠깐만.
연기 아니시고?
우리 아들은 김민교 아시죠? 닮았고 또 그 덤으로 여기 뭔고 하면 요게 사업자 등록이거든요. 부산에서 민락동 가면 앞바닥 흔하게 보이고 이런 데서 그 동네에서는 최고 장사가 또 잘 되고, 그러니까 며느리를 얻으면 가게도 그렇고 2만 평도 그렇고 나는 안 준다. 그 대신에 그 침대값이 싶어서 아버지하고 이렇게 주고, 가게도 일하는 게 아니라 돈 세아리는 거 그것만 하면 됩니다.
아이고, 뭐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, 기왕이면은 없는 것보다는 많은 게 좋지만 일본 어머니는 좀 약간 과하신, 사업자 등록증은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 처음 봤어요. 네.